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이다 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플러스 칠 퍼센트대 양봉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장기동 평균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일단 매수 우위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단 이 가격이죠. 자, 천팔백 원을 목표로 우리가 홀딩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아무리 여러분들 코인 관련해서 좋은 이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시장에 여러분들 물량이 폭탄처럼 풀리면 우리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내용과 관련해서 자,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한 내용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저를 소개하는 내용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자, 문자 바다 사이트고요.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단타 종목 딱 한 종목씩 자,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매도가 여러분들 별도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포켓 네트워크를 드렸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월러스 코인을 드렸습니다. 자, 매일 딱 여덟 시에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때만 여러분들이 자, 집중해 주시면 되고, 자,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맛보기로 자, 맛보기 종목으로 자, 챙겨가셔도 자, 분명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맛보기예요. 자, 저 한번 믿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플러스로 만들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오백만 원, 자, 오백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오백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오백만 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오백만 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팔십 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천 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팔십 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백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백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오백 퍼센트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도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오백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사백오십 퍼센트나 수익이 났죠. 자, 오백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다섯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오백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오백, 오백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열 분 중 아홉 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오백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육십팔 퍼센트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이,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백만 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다섯 종목 오백만 원 분산 투자 백만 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다섯 개에 백만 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오백만 원도 있고 자, 이억, 육억, 팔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십억, 자, 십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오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구십구 퍼센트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오백만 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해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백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겁니다. 자, 락업 해제 매도 일정 문서 여러분들에게 단독 공개를 진행합니다. 자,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만 반복하셔도 자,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문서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일정에 대한 실제 문서 내용 자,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챙겨가셔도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락업 해제 일정 문서 제가 이제 앞에서도 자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야만 자, 코인 시장에서 자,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상 우리는 매물이 폭탄처럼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급락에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이 자, 너무나도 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앞서도 보여드렸던 사진입니다. 자, 코인별로 자, 이 내용은 다르게 나가고 있어요. 자, 당연히 동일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써 있고요. 자, 이거는 대략적인 개요 화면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자, 월별로 얼만큼의 물량이 락업 해제가 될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흐름에 맞춰서 우린 뭘 하면 된다? 매수 매도 거래만 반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잘 올라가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고 자, 이런 매물 폭탄에 당하는 거. 자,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이는 일정에 맞춰서만 거래 잘 하셔도 자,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진행을 하셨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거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락업 해제 일정 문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실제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 오백만 원으로 자, 시작을 해서 자, 이렇게 십억까지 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 인증을 해주고 계시고 자, 여러분들도 이 인증의 주인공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온 이 시드가 십이억이죠. 자, 십억이 넘는 이 시드. 자, 이분도 여러분들 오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셨고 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악재는 없어요. 다시 오를 일만 남은 시장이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작하기에 최적기다라고 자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다음 인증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이 지원금 오백만 원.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일단 해보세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부터 하시면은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바뀌어 갈 겁니다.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백 남겨주시고 자, 이 백 퍼센트 자, 지원되는 이 오백만 원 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좌도 크게 바꿔가시기를 바랍니다.